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길에 고대 치수를 줄자를 세어서 미리 치수를 재 놓으시기 바랍니다. 쪽으로 가겠습니다. 고대 끝에서 일 센티미터 나갈 거예요. 일 센티미터 나가고요. 이 깃 달리는 선을 삼 등분 해 놓은 게 있는데 이 삼분의 일 선이랑 연결을 합니다. 연결을 하는데 이 치수는 얼만큼이냐면 아까 뒷고대를 자로 재어 놓았죠? 뒷고대 치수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뒷고대 치수를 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치수와 직각이 되도록 표시를 하시고요. 긴 넓이는 사 센티미터를 하겠습니다. 사 센티미터 표시하시고요. 이 선으로 직각이 되도록, 그리고 맨 처음 그려놓은 선이랑 평행이 되도록 고대 있는 선까지 내리, 내려서 그려놓습니다. 그리고 이 깃 끝에서는 깃 달리는 선이 있어요. 깃 달리는 선에 직각이 되도록 선을 먼저 그려요. 오 센티미터만큼 그립니다. 그리고 이 오 센티미터와 깃 그려놓은 선을 연결을 할 겁니다. 깃 달리는 선이 곡선이기 때문에 곡자를 곡이 있는 쪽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. 자를 조금 움직이셔도 괜찮아요. 선이 자연스럽게 되기 위해서요. 그리고 여기는 깃 넓이를 오 센티미터로 했어요. 아래 넓이가 넓은 게 깃이 안정적이고 이쁩니다. 그리고 이 센티미터 올렸어요. 올려서 사선으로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 거의 됐는데요. 이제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이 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살짝 조절을 하겠습니다. 곡자를 움직이면서 깃 모양을 잡아주시고요. 처음 선은 버리고 나중에 한 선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도 직각이고요. 그 다음 여기는 나중에 펼칠 거예요.
올 방향도 처음 그린 선이랑 평행이 되도록 표시를 해 놓습니다. 지금 이 선이 이제 깃 완성선이 됩니다. 깃 완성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연필을 가지고 그리시면 되겠고요. 곡자는 움직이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직선은 곡자의 직선을 활용하시면 되고요. 깃 완성선도 표시했습니다.